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XRP와 SEC의 법정 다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ETF 승인 지연이 우려되고 있는데요. 이 루머였던 비공개 회의설은 허위로 밝혀졌습니다. 최근 온라인 상에서는 이 SEC와 이 리플 간의 항소가 이 비공개 회의를 네 번째로 열었다는 소문이 확산돼가지고 이 XRP 현물 ETF 승인 지연 가능성이 둘러싸였는데요. 이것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면서 이 XRP가 소폭 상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XRP의 가격 전망 이러한 루머에 휘둘리고 있는 이 XRP가 올해 안으로 5달러 찍을 수 있는지 좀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 XRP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꽉 채워줄 수 있는 신규 유망 코인들도 몇 종목 짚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지금이 인생을 바꿀 골든 타임입니다. 여러분의 2025년을 완전히 바꿔 놓을 기회가 지금 이 순간 열릴 수도 있습니다. 절대 유료 아니고요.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끝까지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 코인으로 수억 벌었다는 이야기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운이 좋았겠지 원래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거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실제로 부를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은 리스크를 줄이고 타이밍 좋게 핵심 종목에 투자했다는 겁니다. 특히 밈코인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입니다. 왜냐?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5천원, 만원, 한끼 식사값 커피 두잔 값만 있어도 진입 가능한 시장. 그런데 수천 퍼센트, 수만 퍼센트 상승이 가능하다면 이게 바로 인생 역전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로지 코인 6개월 만에 2만 퍼센트 상승. 시바인 후 1,000원이 23억 원이 됐습니다. 페페 코인 단 4일 만에 2만 1,000 퍼센트 급등. 마가 코인, 멜라니아 코인 등 수만 퍼센트 폭등 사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질문드리겠습니다. 이 기회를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2025년, 밈코인 시장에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 세계 커뮤니티 흐름을 추적해 한 가지 종목을 포착했습니다. 아직 국내엔 거의 알려지지 않았고, 일부 고수들만 조용히 매집 중인 히든 밈코인. 1차 상승만 해도 약4000% 이상 폭등했으며, 지금 2차 상승을 앞두고, 또한 번의 역전 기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아무에게나 공개하지 않습니다. 과거 유튜브에 올렸다가 유료 정보방에서 도용된 경험이 있어 이번엔 간단한 확인 절차를 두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863-4879이 번호로 단두 글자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확인해서 해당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절대 유료 아니고요. 오직 실전 투자자들과 나누는 진짜 정보입니다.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의 정보를 통해 실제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그저 감사 인사 한마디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2025년이 코인 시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놓치신다면 두고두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미래, 더 이상 불안이 아닌 여유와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기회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함께 이 시장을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